Baseus 도킹 스테이션 USB-C 허브는 다기능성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다양한 포트를 제공하여 맥북 프로와 호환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에잇케이와 디피 포케이를 지원하며 열일곱 개의 인터페이스로 데이터 전송과 확장을 용이하게 합니다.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더불어 충분한 포트를 제공하여 모니터 연결 시 발열이 적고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이십칠 인치 큐에이치디 모니터와의 연결도 무리 없으며 이십 더블유피디 급속 충전으로 충전기도 지원됩니다. 다만 낮은 전송 속도와 한국 표준 전원 플러그가 포함되지 않은 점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전원을 위해 돼지코가 필요한 이유 플러그 형태로 구매 시 디피 케이블이 추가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이 매력적인 이 제품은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Baseus USB-C 도킹 스테이션은 스팀 데크 및 닌텐도 스위치에 최적화된 육 인 원 허브로 편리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사 케이 골뱅이 육영 에이치제트위 에이치디엠아이 호환, 기가비트 이더넷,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지원하여 다양한 디바이스와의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은 배송의 속도와 제품의 가성비에 만족하며 포트 연결과 충전에 있어 문제없이 원활한 동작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전고와의 거치 및 사용이 용이하여 활용도가 높습니다. 개별적으로 깔끔하게 포장된 이 제품은 안정성과 튼튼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원 및 모니터 연결이 원활하며 차후 구입 의사가 있을 만큼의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샤오미 킬핀 클리어 그래스 블루투스 알람 시계는 스마트한 제어와 온도, 습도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블루투스 연결로 사용하기 쉬우며 엘시디 화면을 통해 직관적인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조정 가능한 야간 조명을 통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알람 시계로서의 기능은 물론 다양한 스마트홈 시스템과의 연결을 지원해 집안의 환경을 더욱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용자 리뷰에서 고른 평가를 받은 이 제품은 일상 속에서 유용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스마트 기기를 찾는 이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Baseus 고압 전원 물총 세척기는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세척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정원 세척, 분무기, 스프링클러 기능까지 제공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비록 고압 전원총으로 설명되지는 않지만 가볍고 유용한 장비로 소형 작업에 적합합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배송이 빠르고 제품의 기본 기능을 충족한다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 고압이 필요한 완고한 마킹을 제거하는 데는 부족할 수 있으나 일반적인 청소 작업에서는 만족할 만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Baseus의 제품답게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실용적입니다. 이 세척기는 손쉬운 설치와 사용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이 JOYROM 제품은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을 탑재하여 안정적인 음악 스트리밍을 가능하게 합니다. 듀얼 마이크로 손쉬운 핸즈프리 통화가 가능하며 사십팔 더블유 피디 및 큐씨 삼 점 영 고속 충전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오랜 운전시간 동안에도 차 안에서 간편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이 제품은 에이에이씨 지원으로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와 Type-C 포트가 있어 다양한 디바이스와의 호환성을 자랑하며 피씨 플러스 에이비에스 방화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차 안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진화시켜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전기 코헤어 트리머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트리머는 휴대성이 뛰어나고 충전식으로 사용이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특히 자석 커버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디자인이 너무 고급스러워 선물하기에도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품은 잘 포장되어 손상 없이 도착하며 작지만 매우 유용한 가제트로 코와 귀의 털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최대 팔십오 분의 사용시간을 제공하여 한 번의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지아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한 이 제품은 사용자에게 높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마감이 견고한 해기비 유에스비-C 유에스비-C 케이블은 최대 이사공 더블유의 피디 충전을 지원하며 특히 노트북과 아이폰 십오, 십육 프로, 맥북, 픽셀 등 다양한 기기의 충전에 적합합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충전 와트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며 케이블 길이에 따라 충전량 표기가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높은 정밀도를 자랑합니다. 해외 배송 기간은 약 오 일 정도이며 신속한 배송을 강조합니다. 이 케이블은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충전을 보장합니다. 좋은 성능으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UGREEN 유에스비 이더넷 어댑터는 노트북, 피씨, 엔에이에스 서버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최대 이 점 오 기가비피에스의 빠른 속도를 지원하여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 드라이버 설치 후 윈도우즈 십에서 완벽히 작동하며 우수한 품질과 빠른 응답으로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보장합니다. 패키지에는 이더넷 연결을 위한 유에스비 인터페이스가 포함되어 있으며 길이 십오 센티미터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우분투에서는 추가 설정 없이 즉시 사용이 가능하며 열에 강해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이 물 스프레이 창 청소 로봇은 고층의 창문 청소를 손쉽게 도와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며 일부 소음을 제외하고는 대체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동으로 물을 분사하여 유리를 깨끗하게 닦아주며 유리 표면에 완벽히 밀착되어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특히 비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간편한 사용으로 집안 어디서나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빠른 배송으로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썬팅된 창에는 슬립 현상이 있을 수 있으나 물을 조금 더 뿌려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정에서 창문 청소를 쉽고 빠르게 해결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피씨아이 에스에스디 케이스는 실용성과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엠 점 이 엔브이엠이와 사타 디스크 모드를 호환하는 이 인클로저 디스크 박스는 최대 사 테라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를 지원하며 유에스비 삼 점 이 into C타입 인터페이스를 통해 최대 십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견고한 알루미늄 케이스는 내구성을 높여주며 별도의 도구 없이도 에스에스디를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이 제품은 안정적이고 빠른 읽기, 쓰기 성능을 제공하며 고퀄리티의 소재로 제작되어 사용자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실용적이고 현대적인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빠르게 변하는 디지털 시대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노트북, 태블릿, 폰 등 다양한 기기 충전에 최적화된 오이탑 이공오 더블유 간 충전기는 뛰어난 성능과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견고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이 충전기는 이공오 더블유의 최대 출력과 함께 최신 간 기술을 적용하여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다수의 출력 포트를 활용해 여러 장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삼성, 화웨이와 같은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에 호환되며 지능형 충전 기능을 통해 기기에 최적화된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선 충전 기능 또한 탑재하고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알리익스프레스 고객 리뷰에서도 포장의 꼼꼼함과 빠른 배송, 뛰어난 성능에 대한 찬사가 이어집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이 놀라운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에이피에이와이에이디오 케이 삼십삼 미니 숫자 키보드는 재무 및 회계용에 적합한 삼십삼 키 숫자 키보드로 블루 기계식 샤프트와 다채로운 알지비 백라이트를 제공합니다. 피비티 소재의 키캡은 염료 승화 인쇄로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로 간편하게 연결되며 노트북이나 데스크톱 환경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일부 사용자 리뷰에서는 구매 전 제품의 연결 방식과 기기를 확인할 필요성을 언급했지만 전반적인 인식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작은 크기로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한 소형 숫자 키보드로 여러 작업 환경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토아키 육십칠 더블유 간 유에스비-C 충전기는 맥북, 아이폰 십오 시리즈, 삼성, 샤오미 등 다양한 기기를 위한 고속 충전 솔루션입니다. 오 일 만에 신속하게 도착하며 한국형 버전으로 한국어로 포장된 박스를 제공합니다. 뛰어난 안정성을 갖춘 고속 충전기로 C타입 연결 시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맞으며 육십칠 더블유 출력으로 태블릿과 같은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과 성능에서 만족을 드리는 이 충전기는 이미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으며 콘센트와의 호환성도 우수하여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 다채로운 색상 옵션과 원엠 백십 더블유 유에스비 C 투 타입 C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이제 토아키 충전기로 보다 효율적인 충전을 경험하세요. 아이엘이피오이 일이공 더블유 지에이엔 멀티 유에스비 충전 스테이션은 피디 고속 충전 기능을 가진 스마트 충전기로 아이폰 및 삼성, 샤오미와 같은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최대 일이공 더블유의 출력을 제공하며 유에스비, 타입 C, 삼 에이 포트 및 삼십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모든 포트가 안정적인 충전을 보장하며 빠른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용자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C, 알오에이치에스, 이엠씨 품질 인증을 받아 안전성이 보장되며 에이씨 전원 공급을 통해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A타입 포트의 일부 품질 문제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빠른 배달과 높은 성능으로 인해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충전 스테이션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 자동차 좌석 갭 필러 컵홀더는 스마트한 공간 활용을 도와주는 틈새 스토리지 박스입니다. 일곱 가지 엘이디 색상 변경 기능으로 차량 내부 분위기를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레더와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퀄리티가 안정적이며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이 적습니다. 특히 상품은 정확한 틈새 포켓 사이즈로 제작되어 다양한 차량에 맞춤 설치가 가능하며 실용적인 투유에스비 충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한 모바일 기기 충전이 가능합니다. 엘이디 불빛은 은은하게 조명되어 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필요시 불빛을 끌 수 있어 상황에 맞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고려한 차량용 액세서리로 적극 추천합니다.